이상한 안드레아 회장님 작사하신 주님은 할 수 있어요를 다 함께 부르겠습니다.
온 세상이 다 변해도 주님 말씀은 변함없어요. 온 세상이 다 못해도 주님은 할 수 있어요. 주님은 전능하시고 기적입니다. 저는 주님 말씀 믿고서 살렵니다. 주님은 내 생애 전부입니다. 주님은 내 생애 전부입니다. 우주 만물이 다 변해도 주님 사랑 변함없어요. 우주 만물이 다 못해도 주님은 할 수 있어요. 주님은 전능하시고 능력입니다. 저는 주님 가르침 따라 살렵니다. 주님은 내 생애 전부입니다. 주님은 내 생애 전부입니다. 천상 천하가 다 변해도 성령은 변함없어요. 천상 천하가 다 못해도 성령은 할 수 있어요. 성령은 주님이시고 능력입니다. 저는 성령의 빛을 받고서 살렵니다. 주님은 내 생애의 전부입니다. 주님은 내 생애의 전부입니다.
기도합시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성자의 몸을 저희에게 노자 성체로 남겨주셨으니 세상을 떠난 교우 안드레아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이 성사로서 안드레아도 천국에서 그리스도의 영원한 잔치에 참여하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세세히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잠시 앉으십시오. 예, 미사 순서에는 없지만 우리 허연구 모이세 신부님께서 아, 지금 신자들을 이렇게 만나는 게 은퇴한 지 이십 년이 넘었거든요. 음, 말 그대로 기쁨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구에 어, 제일 이제 존경받는 어, 아버지 같은 신부님이라 격려사, 위로사, 하여튼 좋은 말씀 한번 청해 듣겠습니다. 우리 신부님 모시겠습니다.
먼저 고인하고 내가 만나게 된 것은 제가 성령 지도 신부하면서 우리 성년 회장, 우리 대구교구의 회장을 맡았기 때문에 제가 그때 가장 느낀 게 뭔가 하면은 성당을 봉헌하면서 자가용을 타지 않고 긴 자전거를 타고 다니시는 그 모습이 굉장히 정말 충격을 받았어요. 성당을 봉헌한다면 적어도 자가용 정도는 가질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신부 생활에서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오늘 고인 되신 이 회장님을 생각합니다. 왜? 평신도가 기도 생활을 십일 조 합니다. 두 시간 반을 한단 말입니다. 하루에.
부끄럽지만 신부인 저는 한 시간도 채 못해요. 평신도가 저렇게 잘 사는데 내가 신부란 내가 이렇게 하면 되겠나? 내가 흔들릴 때. 그 다음에 더 놀라운 것은 당신은 십일조를 꼭 했어요. 그 다음에 사회복지를 위해 가지고 또 내시고, 그 다음에 시간만 있으면은 성서를 핍니다. 여러분이 요즘 이제 성서 통독하지요? 누가 만들었어요? 이장님께서 만든 겁니다. 처음으로 교구 안에 성서 통독을 이장님이 몸소 실천하셨어요. 그 다음에 봉사, 봉사도 십일조예요. 금요일날 나오시면 열 시 나와가지고서 토요일날 새벽까지 새벽미사까지 그거 해가지고서 기도를 해요. 이분의 삶이 얼마나 많은 교우들께 영향을 줬는가 하면은 계산동 성당에서 당신이 성당을 짓게 된 그것을 얘기를 다 교우들께 하는 바람에 그때 계산동 교우들이 그때 돈으로 백만 원씩 내가지고 백 사람이 큰 고개를 지은, 큰 교회 성당을 지은 거예요. 봐요. 우리 교구 안에 정말 빛과 소금의 역할을 정확하게 하셨어요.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이장님께서 신혼협동조합 했다 그래가지고 거기서 해가지고서 소송 관계가 있었죠. 근데도 불구하고 냉담했습니까? 오히려 교회에서 그렇게 박해를 받아도 당신 자신은 스스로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럽지 않다는 생각할 때는 떳떳하게 주님 앞에도 당신 주장을 정확하게 얘기해요. 그 다음에 통일에 대해서 우리 교구에서 이회장님만큼 관심을 가지고 기도한 사람이 없습니다. 오늘 평리성당이 있게 된 것은 바로 당신이 처음 세례성사를 받으면서 내가 성당을 봉헌하겠습니다 하면서 그 한마디가 이 평리성당이 오늘날 있게 된 겁니다.
당신을 이 짓고 난 다음에 빚이 굉장히 있었어요. 근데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 사업을 하는데 다른 사업을 할 때도 빚질 수 있는데 하나님 사업에 왜 빚지지 못하겠는가? 빚져가면서도 성령을 봉헌했단 말이에요. 이분은 말씀이 아니고 삶을 통해서 우리 각자에게 뭔가를 울려줍니다. 이런 분이 하늘나라에 바로 직탕 못 갔다 그러면 누가 갈 수 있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이 회장님께 슬픔보다는 그분이 하늘나라에 올라가셔가지고 박수 한번 치자고요. 정말 당신 자신을 위해서는 안 하고 정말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가장 보기 좋은 방법을 하셨기 때문에 저는 오늘 슬픈 게 아니고 내가 감포 있을 때도 두 번나 내인데 찾아와가지고 같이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제가 신부 생활 때 가장 힘들고 이렇게 할 때도 내가 이 회장님만 생각하면은 평신도보다는 신부가 더 잘 살아야 되는데 여기에 비해서 내가 자극을 받아가지고 지금 생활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별식 마치겠습니다.